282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 위에 있는 두 점에서 만날 때 a, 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알려줬으니까 이 두 점을 대입하면 성립해야지. 마이너스 1,0을 먼저 넣어볼게. A는 마이너스 3이네. B, 0도 넣어보자. 자, 여기 주어진 식에 위에서 구한 A값 마이너스 3 너 같이 넣어줄게. 자, 그러면 여기서 b 빼기 4와 b 더하기 1로 인수분해 되네. 그럼 b는 얼마? 4 또는 마이너스 1이야. 그런데 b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얘랑 같은 점이 돼버리니까 우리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는데 같은 두 점이면 한 점이 돼서 안 되겠지. 마이너스 b는 탈락. 그래서 b는 4야. 그래서 ab를 모두 곱해주면 얼마다? 마이너스 12네. 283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4였을 때 상수 k값을 구하시오. 자, 근데 여기서 두 근을 더하면 마이너스 2고 두 근을 곱하면 k가 되겠지. 근과 계수의 관계. 이걸 힌트로 가지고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4다. 요거를 잘 활용해보면 수직선 하나 그어서 이게 x축이야. 자, 0을 기준으로 해서 알파와 베타가 거리가 4만큼 벌어져 있었대. 자, 그럼 알파와 베타가 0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똑같이 벌어져 있더라면 알파와 베타를 서로 더했을 때 그 부호가 반대고 거리가 같으면 0 돼버리겠지? 근데 둘이 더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됐다는 얘기는 음의 값의 절대값이 더 컸을 거야. 그러면 한 칸씩 옆으로 이동해서 여기가 알파, 여기가 베타였다고 치면 마이너스 3과 플러스 1일 때 두 점 사이 거리는 4가 되면서 둘을 더한 수가 마이너스 2에 딱 맞네. 자, 그래서 알파랑 베타를 구해버렸어. 자, 그럼 두 근이 마이너스 3과 1이니까 두 근을 곱한 것이 k와 같다 했으니까 k는 얼마? 마이너스 3이야.